쇼핑 어떻게 하세요? 제가 지금부터 도와드릴게요. 누구보다 저렴한 기회를 선점하려면 스물네 시간 실시간으로 수집되는 할인 정보를 모아 내일 할인이 알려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레노버 Tab 엠 나인 태블릿 피씨로 더욱 즐거운 일상을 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육십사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과 Wi-Fi를 갖춘 아크틱그레이 태블릿을 만나보세요. 놀라운 경험을 지금 바로 누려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놀라운 가성비의 미라클탭 십 인치 화면으로 교육과 미디어 감상을 즐겨보세요. 육십사 기가바이트 넉넉한 저장 공간에 Wi-Fi 연결까지 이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는 삼성 갤럭시 탭A 십 점 오, 십 점 오 인치 화면과 삼십이 기가바이트 넉넉한 저장 공간, Wi-Fi 연결까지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레노버 아이디어탭 십일 태블릿 PC, Luna Grey 색상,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과 Wi-Fi를 갖춘 이 제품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당신의 일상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할인. 아트란 큐패드 미니 이천이십오 년형 태블릿 피씨를 십육만 천 원에 만나보세요. 팔 인치 화면, 육십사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, 안드로이드 십사, Wi-Fi, 인셀 터치까지 갖춘 가성비 최고 태블릿입니다.